저는 저 독도 갈게요, 그냥 형님. 여기는 어디예요?
나 오른쪽, 나 오른쪽 가.
여기는 뭐라고 불러요?
독도 울릉도.
이건 독도, 울릉도.
제주도.
예? <laughs>
독도 울릉도. 이건 뭐냐?
제주도.
아니야, 이게 울릉도라고 알고 있는데 이게 울릉도?
독도, 울릉도, 제주도.
<laughs> 형님, 막 붙이면 안 되잖아요.
야, 좀 있으면 백령도 나오겠다.
<laughs> 아니, 여기 울릉도예요. 노란 핑, 파란 핑 지금. 아래게 독도예요. 여기는 지금 이름이 없는 것 같아요.
이거 배 없으면 골 때린다.
네, 저는 그거 작은 섬 갈게요, 형님. 근데 울릉도보다 독도가 좀 먹을 게 많을 것 같아요. 건물이 많은 것 같은데. 아, 이번에는 진짜 사람 없겠다.
야, 떨어져.
에?
야, 온다. <laughs> 씨발.
아, 미친 짱깨 새끼들 진짜.
<laughs> 어?
씨.
아니, 어디로 가고 있어요? 아, 존나 웃기다.
중간, 중간.
아니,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게 요즘은 다 간다니까요, 다. 오히려 페카도 이런 데가 더 안 가요. 아, 큰일 났다, 나.
야, 생각하면 여기도 둘이다.
아니, 형님, 저 큰일 났어요. 저 유턴하는 바람에 엄청 늦게 내렸는데.
이쪽은 없지.
중간에 있어, 중간.
있어요. 둘둘씩 내렸어요. 우리하고 똑같이. 형님.
어디 갔지, 이 새끼네?
하나 이쪽, 하나 저쪽.
하나 여기 창고 들어갔나?
예. 한 사람에 하나씩. 빨간 집이랑 저거. 예. 나 총 없어요, 형님. 아, 여기 위에 있다. 옥상에 있다. 형님, 벽돌집 옥상.
봤어.
예. 째고 있다, 형님.
뭔 이런 개똥 같은 경우가 다 있어.
옥상에 있어요, 옥상. 아, 총 없어요? 권총이라도?
야, 권총 있다. 여기 안에.
어디, 예, 오케이.
야, 배 타고 빨리 넘어갈게. 가자, 민서.
나?
콩 못 먹었어?
먹었어.
가자. 내 배가 안 보이네?
배 있어? 씨,
예, 권총이야, 형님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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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올라가요, 올라가요. 그냥, 그냥.
아, 아파.
다 잡았네.
아니야, 하나 남았어. 하나 남았어, 여기. 아, 앞에 파카 소리.
소리. 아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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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밑에 왔어요, 1층에. 아니, 우리 계단 지켜요.
이런 병신 같은 새끼들이 진짜.
온다.
어디야?
밑에, 밑에. 돌 밑에. 아, 형님, 형님, 빨리, 빨리 샷건 줘요,
어, 뭐야?
어, 야, 안 돼.
샷건. 샷건 줘, 샷건.
야, 이거 먹어.
예.
잡어.
이럴 수 없어.
붙었다.
야, 보트가 없어. 개망했어.
있을걸, 기다려봐.
생각 오른쪽은 없어.
야, 보트 올라가는 거.
생각 나 여기서 살려줘. 내 계단을 보고 있을게, 이렇게. 생각아, 나를 살려줘. 보고 있을 테니까.
네. 잠깐만요. 빨리 얘기해줘야 돼요, 형님.
씨발, 보트가 없어. 빨리 넘어가야 되는데 보트가 없어.
<laughs>
야, 개망.
씨발, 자기장도 멀어 죽겠는데, 개.
권총 있어요, 권총. 형님. 붕대랑 권총 있어요, 그거.
야, 감어. 빨리 태기 살려야 돼.
아니야. 붕대랑 형님 권총 천천히 해요.
씨발.
야, 거기 다 잡았냐, 니네?
여기 없어.
우리 여긴 없었어.
야, 이거 발소리 두 개인 것 같은데, 생각아?
아니야, 하나예요. 설마. 둘이면 같이 올라왔죠, 방금.
이런, 뭐, 씨발. 이거 개 족같은 경우가 다 있어?
<laughs> 졸라 웃기네.
아씨.
야, 수영해.
나중에 형님 먼저, <laughs> 먼저 그 내륙에 들어가세요, 먼저. 야, 근데 우리 섬에 갇혔어요.
어, 여기 어디 발소리인데?
예. 여기 밑에 있는 것 같은데.
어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있다.
여기 어디 발소리인데?
아, 오케이. 여기 있어요.
아니니? 야, 씨발, 모르겠다.
아니, 아니.
내가 내려갈게.
가지마, 기다려. 나 가고 있어.
형님! 화이팅!
야, 야, 야.
화이팅! 한 발만! 한 발만 빨리! 빨리, 빨리! 나 죽어! 나 죽어요! 빨리! 괜찮아, 괜찮아! 싸워요! 형님 이길 수 있어! 이길 수 있어.
이쪽 좀만 더 와봐.
예, 조금 더. 얘도 피 없거든요. 됐어요, 됐어, 됐어. 아니, 아니, 됐어요, 됐어. 보고 있을게요.
얘들아, 좀만 버텨줘. 우리 다 왔어. 씨발.
<laughs>
<laughs> 좀만 버텨줘. 총 있어. 우리 스카도 있고, 씨발.
얘 피 없어요? 온다, 온다, 온다! 온다, 온다!
쏴줘! 한 대만 쏴줘! 아! <laughs>
아, 씨! 아, 아니, 형님! 쏘주는 거 아니라 저 탄이 없어요. 총알.
야, 기절이야?
어.
저 총알이 없었어요.
야, 내가 봤을 때 지저 사망이라니까 이때니까 어디? 근데 얘네는 여기 안 떨어지고 여기 떨어진 것 같아, 여기.
어디, 독도? 아니, 맨 밑에요?
노란 핑. 와. 나 아까 둘 이상으로 봤거든.